7월 가정예배 바이블 챌린지. 7월의 바이블 챌린지는 휴가 중에도 할 수 있어요. 온 가족이 한마음으로 모인다면 그 어디서나 우리는 예배할 수 있어요. 들어가기 지령 카드. 온 가족이 둘러앉아 순서에 따라 함께 예배를 시작해요. 말씀 게임, 우리 가족 믿음의 다짐. 이달의 게임은 우리 가족 믿음의 다짐이에요. 다 함께 말씀 게임 속으로 출발! 준비물, 믿음의 다짐판, 펜, 스탬프 패드. 오늘의 말씀 게임은 우리 가정에 필요한 믿음의 다짐 정하기예요. 우리 가족 믿음의 다짐판을 가운데 두고 둘러앉아요. 보기에 다짐의 범주 중 우리 가정의 변화가 필요한 순서대로 아래 빈칸을 채워요. 가족과 상의해서 해당 카테고리에 따른 다짐을 적는 담당자를 결정해요. 예를 들어 우리 가정에 가장 변화가 필요한 첫 번째 내용은 가정예배라고 하면 가정예배에 대한 다짐은 목소리가 가장 좋은 사람이 담당해요. 가족이 정한 우선순위 순서대로 해당하는 담당자가 우리 가정에 필요한 믿음의 다짐을 우리 가족 믿음의 다짐판에 적어요. 나부터 실천하는 마음으로 나 메시지로 써도 좋아요. 다짐을 적는 시간에 QR로 음원을 재생시켜 주세요. 우리 가족 믿음의 다짐들을 다 적은 후에는 첫 번째 다짐부터 적은 사람이 각각 다짐을 낭독하는 시간을 가져요. 10번째 다짐까지 가족 전원이 낭독을 마치면 스탬프 패드의 잉크를 손가락에 묻혀 우리 가족 믿음의 다짐판 우측 하단 꽃잎에 한 명씩 돌아가며 손도장을 찍고 다짐을 표현해요. 하나님이 허락하신 소중한 우리 가족 믿음의 다짐들을 격려하며 다 같이 박수를 쳐요. 결단하기 메시지 카드. 모두 힘을 합쳐 말씀 게임을 잘 마쳤어요. 이번 달 배지는 그동안 모은 배지의 수가 가장 적은 사람에게 수여해요. 다 같이 어깨띠를 하고 이번 달 배지를 받은 사람이 오늘의 메시지 카드를 낭독해요. 결단기도, 기도 카드. 가족 모두 기도 카드를 한 장씩 뽑아요. 함께 손을 잡고 돌아가며 자신의 기도 카드에 적힌 내용으로 결단의 기도를 해요. 마지막 사람이 기도한 후 다 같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을 해요. 7월 가정예배 바이블 챌린지. 약속을 다짐하는 백성.